<laughs> 얼굴 레전드. 기초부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딱히 막 기초 제품이 피부에 잘 맞아서 막 그래서 쓰는 거 아니라 그냥 집에 있어서 써요. 이거 그냥 체험단으로 <laughs> 당첨돼가지고 쓰고 있는 거예요. 기초를 해주고 픽서를 해줄게요. 렌즈 껴줄게요. 왜 이렇게 안 뜯겨? 아! 아! 아, 턱 아파. 오! 렌즈 색깔 나쁘지 않은데? 아직 무슨 메이크업을 할지 정하지 않았거든요. 마음 가는 대로 메이크업하고 나중에 이름 붙이려고 그랬거든요. 액괴 이름 붙이는 것 마냥. 아, 근데 약간 그거다. 사시 렌즈네요, 이거. 지금 아직 갈웜 메이크업 할지 봄웜 메이크업 할지 안 정해서 피부를 좀 하면서 정해볼게요. 이걸 해줄게요. 얘는 톤업 겸 선 세럼, 선크림 역할로 얘를 쓰고 있어요. 픽서 해줄게요. 픽서 해주고 이마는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이마는 제가 파운데이션을 안 발라가지고 그냥 바로 파우더 처리를 해줍니다. 이제 이걸로 컬러 correcting 해주도록 할게요. 다크 먼저 가려줄게요. 초록색 코 옆에를 가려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걸로 피부를 전체적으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는 올리브영에 파는 큰 스파츌라 공병에다가 VDL 파데를 넣어놓은 거예요. 급할 때 스파츌라 없이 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. 이렇게 피부까지 다 해주고 이 컨실러로 밝혀주고 싶은 부분 다 밝혀주고 한 번 더 커버하고 싶은 부분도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. 그다음에 픽서! 스킨케어 픽서, 톤업크림 픽서, 피부 화장 픽서 하면은 그날 수정 화장 할 일은 거의 없어요. 그다음에 눈썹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눈썹은 끝에만 진짜 얇게 그려줘요. 거의 진짜 이 정도로 티도 안 나게 브로우카라 해주겠습니다.
브로우 카라 한쪽이랑 안 한쪽 차이. 코 쉐딩 해볼게요. 먼저 이거 두 개 섞어가지고 전체적으로 한번 윤곽을 잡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 코 끝은 이걸로 이 진한 색 비중을 조금 더 많이 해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무슨 화장을 할까 정했습니다. 저 갈웜 화장 할 거예요. 제가 가지고 있는 갈웜 팔레트는 이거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로만 화장해볼게요. 일단 먼저 얘는 두 개로 베이스를 할게요. 그다음에 이 색깔로 밑에 음영 줄게요. 얘로 살 라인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애교살 그린 영역이 조금 넓어졌잖아요. 여기 있는 제일 밝은 색깔. 그다음에 뒤트임 할 거예요. 뒤트임은 이 브로우로 먼저 라인을 그리고 풀어줄 거예요. 이렇게 그렸으면은 이 색깔로 풀어줄 거예요. 아이라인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라인 다 해줬고 제일 진한 색깔로 스머징의 개념이 아니라 그냥 그 안 번지도록 고정해줄 거예요. 애교살 해줄게요. 일단은 얘를 깔아줄게요. 그 다음에 요거를 깔아줄 거예요. 나쁘지 않은데? 이제 마스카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속눈썹을 빗어주세요. 하고 뷰러를 해줄게요. 저는 이 두 개 써요. 뷰러를 다 해줬으면 이 속눈썹을 한 번 더 빗고 마스카라 하겠습니다. 제가 마스카라 하는 방법이, 저는 점막을 안 채웠잖아요. 마스카라 끄트머리에 나오는 똥을 점막에다가 도장처럼 이렇게 찍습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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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점막에다가 도장처럼 찍어요. 그다음에 마스카라를 해요. 오늘은 좀 가닥으로 해볼까요? 집게로 정리. 끄트머리는 손으로 이렇게 비벼가지고 뾰족하게 만들어줄게요. 한쪽 마스카라 완성했습니다. 반대쪽도 빠르게 하고 올게요. 마스카라 다 했고 요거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
이제 대망의 블러셔! 블러셔는 이걸로 한번 베이스를 깔아볼게요. 이 색깔로 한번 포인트를 줘보겠습니다. 아, 맞다! <laughs> 턱 쉐딩 안 했다. 턱 쉐딩을 왜 항상 까먹는지 모르겠어요. 아니, 원래 다들 이렇게 하지 않나요? 투턱하고? 헐! 일단 하이라이터 해줄게요. 이걸로 하이라이터의 베이스 개념으로 한번 깔아줘요. 그다음에 여기서 이 가운데 색깔만 써서 해볼게요. 이제 대망의 립, 이 립 펜슬로 먼저 입 따줄게요. 그다음에 이걸로 베이스를 깔게요. 얘를 여러분 제발 사세요. 얘는 웜톤이면 무조건 구매하세요. 그 다음에 약간 웜톤 화장이니까 요걸 깔아줄게요. 이제 마지막 이거를 다 고정시켜줄 픽서! 머리 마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머리까지 다 하고 왔고 다음에 봐요. 안녕.